네. 어, 팔 장 영역과 수명에서 다루는 내용은 블럭, scope, static scope, dynamic scope, 그리고 각 언어들에서 그 scope 룰, 그다음에 변수의 scope, 뭐 에이다의 예에 대해서 간단히 복습 겸 소개를 하려고 해요. 먼저 아, scope, 영역의 대상은 뭐냐면 명칭이에요. 명칭에는 어떤 명칭들이 있었죠? 변수명이 대표적이었고요. 상수명, 함수명, 클래스명. 이걸 이제 어, 각 의미를 배제하고 식별자라고도 하죠. Identifier. 어, 식별자 또는 identifier. 어, 또, 아, 레이블명도 있네요. 어, 타입명도 있어요. 타입명. 어, 여기 부프로그램, 부프로그램명은 함수명이고요. 클래스명, 함수명. 그래서 이렇게 각 명칭들, 이름이, 이름이 있는 무엇, 무엇들에 대해서는 그 명칭을 음, 변수, 상수, 함수, 타입, 함, 뭐 이런 것들을, 클래스 것들을 어, 프로그램 전체 중에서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지, static scope. 그 중에 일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지, 일부 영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떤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의 문제인 거죠. 그 다음에 어, lifetime이라고 주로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책에서는 extent라는 말도 썼네요. Lifetime, 수명은 이 변수가 사용될 수 있는 영역하고 실제 사용되는 거하고는 대부분 일치하겠지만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lifetime은 어, 변수를 중심으로 얘기할 때 이 변수의 메모리가 할당이 되어서 실제 값을 저장할 수 있고 액세스할 수 있는, 그래서 변수가 실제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를 lifetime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scope하고 lifetime하고 차이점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전역 변수는 프로, 어, 프로그램의 전체 영역에서 사용할 수가 있죠. Static scope. 또 static 변수도 프로그램 전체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C 언어 기준으로 한다면 꼭 전체에서 사용, 사용되는 건 아니죠. Static int i라고 한다면 그 i라는 변수는 그 라인, 그 라인 이후 아래부터 사용될 수 있는 거지 그 위, 위에서 사용할 수는 없죠. 그런 미묘한 차이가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scope를 결정하려면 블럭 구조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블럭 구조는 일, 통, 통상적으로 begin, end로 블락을 표현을 하고요. 또 블락은 두 가지가 있다고 지난번 얘기했었죠. Labeled block, unlabeled block.
어, 예전에 syntax 얘기하면서 파스칼 언어의 syntax를 얘기했었는데요. 어, 기억나나요? 파스칼 프로그램은 항상 프로그램이라는 키워드를 시작했었죠. 프로그램 블락이에요. 프로그램 블락. 그러면 프로그램이라는 키워드 다음에 내가 sorting 프로그램이다 그러면 sorting이라고 이름을 붙여줘야 돼요. 프로그램 이름. 반드시. 이게 구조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블락이 있고요. 프로그램 블럭 안에 변수 선언, 상수 선언, 타입 선언, 그 다음에 실행문들. 아, 또 procedure 선언도 있네요. 선언이 네 가지가 순서대로 와야 되죠. 물론 필요 없으면 생략할 수도 있지만 음, 상수, 어, 변수, 어, 함수, procedure 이렇게 아, 타입을 중간에 빼먹었네. <laughs> 하여튼 네 가지 선언이 있고 그것도 그것도 이제 블락이에요. 선언 블락, 응? 변수 선언 블락, 상수 선언 블락, procedure 선언 블락, 타입 선언 블락. 그 다음에 실행 블락, begin end 사이. 어, 이렇게 음, labeled block만 음, 제공을 하는 그런 언어도 있고요. C 언어처럼 기본적으로 unlabeled block이에요. 중괄호 열고 닫고는 모두 다 블락이야. 근데 그 중괄호 열고 닫고에 뭐 함수를 정의한 경우에는 함수 이름을 붙여준 셈이죠. 근데 보통 if문, for문에서 중괄호 열고 닫고 쓰잖아요. 그것도 똑같은 블락이에요. Syntax 구조가 완전히 똑같아요. 그, 그런 경우는 이제 unlabeled고요. 그럼 이제 블락은 통상적으로 앞부분은 선언문, 끝나고 나면 실행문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래서 언어에 따라서 언어에 따라서 어떤 언어는 let, 뭐 in end, let 또는 begin, 뭐 define, begin end 이렇게 어, 선언문 부분하고 실행문 부분 사이에 어떤 let in end 같은 in이라는 키워드를 두어서 그 앞은 선언문, 그 뒤는 실행문 이렇게 구분하는 언어도 있는데 비해서 C 언어는 그런 구분은 없죠. 근데 섞으면 안 되죠. 선언문들은 항상 앞으로, 선언 끝나면 그 아랫부분의 실행문. 그리고 if문, for문 같은 일, 일반적인 그런 문, 어, 블락에서는 여러분 선언을 할 이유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선언이 필요하면 하시면 돼요. 내가 중간에 변수가 잠깐 필요했어. 프로그램 짜다가. 그럼 항상 저 함수의 맨 앞으로 가서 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단지 변수만 선언하기 위해서 그냥 중괄호 열고 닫고를 묶어줘요. 그리고 앞에다가 int i 이렇게 써요. 그러면 그 i는 중괄호 열고, 열고 닫고 사이에서만 유효한 거죠. 그렇게 프로그램 짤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블락 시작할 때는 필요한 메모리들을 할당해요. 지역 변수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블락이 끝 나면 그 자동으로 할당된 지역 변수들에 할당된 메인 메모리를 release, 반납을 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영역, scope는 scope 규칙이 있는데 static scope rule하고 dynamic scope rule이 있다는 거죠. 뭐 static scope rule은 C 언어에서 static 변수 또는 전역 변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어, 알골 언어의 예를 보고 있는데요. 바깥 노랑 블락, 황토색 블락, 그다음에 주황색 블락, 이렇게 블락이 몇 개가 있나요? 하나, A 블락 노란색, B, C 블락 황토색, D 블락 주황색, 네 개의 블락이 있네요. 그래서 각 블락마다 선언된 변수들이 있죠. A 블락에서 ij 정수, xy 실수. 이것은 맨 바깥 블락, 프로그램 블락이니까 static이겠네요. 프로그램 전체에서 사용 가능한. 그다음에 B, C, D에서 선언된 B에서 integer A B, boolean i는 어, B 블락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A, B, I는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이, 변수의 영역이 scope가 B 블락으로 한정되는 거죠. 또 C 블락에서는 정수 XY, 실수 IJ, 이 프로그램 블락하고 똑같이 선언을 했네요. 그러면 C 블락에서 요 여기서 선언된 XY, IJ, 아, 바꿔서 선언했네요. 엑스와이를 integer로 어, 아이제이를 실수로 이렇게 A 블락하고 서로 정수 실수를 바꿔서 선언, 선언했는데요. 그러면 C 블락 내에서는 아이제이는 실수고 엑스와이는 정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C 블락에서는 A 블락에서 선언된 ij, 엑스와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사용할 수 없죠. 그러면 여기 A 블락의 ij, 엑스와이는 scope가 사용할 수 있는 scope가 이거 전체 아닌가요? C 부분은 제외하고 scope, scope인가요? 그렇진 않아요. 이 A 블락의 ij, 엑스와이도 프로그램 전체에서 전체를 변수의 scope로 가져요. 하지만 하지만 어, 같은 이름의 변수가 C 블락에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C 블락에서는 지역 변수가 우선이니까 전역 변수 X, I J, X Y를 사용할 수 없을 뿐이죠. 이게 이제 visible, invisible 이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죠?
또 이제 D에서 boolean J라고 선언했어요. 그러면 또 이제 C에서 어, 선언한 실수 J가 D 블락에서는 사용될 수, 그러니까 invisible 하는 거죠. 어, D 블락에서는 J가 boolean 수식으로 사용, 사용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변수의 scope가 되죠. 그러면 그러면 어, 여기서 어떤 사람은 어, C 블락에서 A 블락에 선언된 정수 i를 사용하고 싶어. 어, 뒤에 얘하고 똑같이 하려면 실수 x를 실수 x를 C 블락에서 어, x가 정수 x가 아니라 실수 x로 사용하고 싶어. 그런 기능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용할 수 없나요? 뭐 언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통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 꼭 사용해야 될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느냐라면 내가 C 블락에서 여기 A 블락의 실수 x를 사용하고 싶어. A 블락의 x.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죠. A 점 X. 그러니까 그냥 x라고만 하면 C 블락의 정수 x를 의미하고 난 A 점 X 그러면 A 블락의 x 값을 사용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invisible 한 부분, 그래서 그, 그 내용을 hole in scope, 영역에 구멍이 났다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visibility, invisibility. 그래서 이제 이 영역 한정자라고 하는데요. A 점, A 점이라는 영역 한정자에 의해서 바깥 블락에 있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다음에 동적 영역 규칙은 음, 주로 인터프리터 언어에서 많이 사용되는데 Lisp, Snowball, 에이피엘과 같은 어, 이런 동적 영, 아, 참 정적 영역 규칙하고 동적 영역 규칙은 구별해서 얘기하려면 물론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지만 어, 정적 영역 규칙에서는 비지역 변수를 찾아갈 때 프로그램의 영역만 보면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영역에서 정의가 되지 않은 값을 찾아가려고 해. 저기 B 블락에서 B 블락에서는 boolean i, 에이비아이밖에 없죠? 근데 엑스와이를 사용했잖아요. B 블락에서 엑스와이를 어떻게 찾아가느냐? B 블락을 감싸고 있는 바깥 블락. 바깥 블락이 A 블락이잖아요. 그렇게 찾아간다고 했었죠. 만약 D 블락에서 어, 엑스와이를 사용했다면 여기서도 바깥 블락, C 블락을 먼저 찾아보는 거죠. 여기에 있는 엑스와이가 되겠죠. 만약 C 블락에도 없는 그런 변수라면 또 다시 바깥 블락을 찾아가는 거고요. 그러면 이 경우에 어, C 블락에서는 C 블락에서는 B 블락에 선언된 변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불가능하죠. 이 바깥 블락에 있는 것 변수들만 사-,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자기 블락, 자기 블락 또는 이 블락을 감싸고 있는 바깥 블락, 바깥 블락, 바깥 블락에 있는 변수만 사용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C 블락에서 B 블락은 병렬이잖아요. 바깥 블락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C에서는 B 블락에 있는 변수는 사용할 수가 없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정적 scope rule, static scope rule은 이렇게 소스 코드, 소스 코드 기준으로 해서 블락을 이렇게 네모 영역으로 표시를 하면 블락 안에 블락이 있는 nested block 형태가 되는 거고, 그래서 변수를 액세스할 때 바깥 블락을 찾아가면 되는 거죠. 소스 코드를 보면 돼요. 그래서 static이에요. 소스 코드는, 소스 코드는 컴파일할 때 이미 결정돼 있어요. 실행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static, binding time도 static dynamic이 있었죠. Compile time, run time. 그래서 static scope rule도 컴파일 할 때, 즉 소스 코드를 보면 그 영역에 의해서 결정되는 영역 규칙을 static scope rule이라고 하고요. 어, 컴파일 할 때 결정되는 게 아니라 실행할 때 결정되는 그 비지역 변수가, 비지역 변수가 실행할 때 결정되는 scope rule을 dynamic scope rule이라고 하죠. 그럼 실행할 때라는 얘기는 뭐예요? 함수가 F G H 순으로 call됐어. 그때 X를 사용했어. 그러면 그 X가 F G H, H 없어. 그러면 어디로 찾아가냐는 거죠. Call sequence를 거꾸로 찾아간다는 거죠. 이 바깥 블락을 찾아가는 게 아니, 아니고 소스 코드 바깥 블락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F G H, G가 H를 call했잖아요. 그 call sequence를 거꾸로 찾아가서 G에 X가 있는지, G에도 없어. 그러면 G를 call한 F, 거꾸로 call sequence를 찾아가는 그런 영역 규칙이 Dynamic Scope Rule이라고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었죠. 음, 에이피엘에서 그 예를 보여드린 거고요. 이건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각 언어에서 포트란 모든 변수들이 static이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어, common 문에 의해서 공유할 수 있어요. 즉 common X, Y, Z, common 뭐 G, D, I 하면은 마치 C 언어의 union 타입처럼 메모리를 공유하는 방식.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어, 배열을 함수로 전달할 때 common 문을 사용해서 전달하는데, 음, 하여튼 모든 변수가 static이다.
뭐 Jovial이라고 하는 언어는 우리가 볼 기회가 거의 없는데 소개를 하고 있네요. 피엘원은 아이비엠에서 매우 방대한 언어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피엘원에서 뭐 다른 소개할 만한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 알골 육십팔은 begin 블럭 개념을 가장 일반화한 그런 언어라고 볼 수 있고요. if fi 뭐 이렇게 케이스 케이스를 뒤로 뒤집어 쓴 이런 형태가 알골 육십팔의 블락 구조 형태의 특징인데, 뭐 그것도 프로그래밍 언어 시간으로 볼 수 있고 다른 때는 보긴 어렵네요. 각 언어들에 대해서 그 특징들을 소개했으니까 쭉 살펴보시면 되고요. 어, lifetime 아까 얘기했었는데요. 어, 기억 장소가 할당해서 기억 장소가 그러니까 변수 중심으로 얘기를 한다면 변수는 기억 장소가 있어야지 값을 저장할 수 있잖아요. 메모리 할당. 그 전까지는 뭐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게 lifetime, 메모리가 할당되어서 되어서 메모리 반납될 때까지를 lifetime이라고 얘기를 하죠. 통상적으로 블락에서는 runtime stack에서 지역 변수에 대해서 자동으로 메모리를 할당하고 그 블락 실행이 끝나면 자동으로 반납하는 그런 내용은 잘 알고 있을 테고요. 어, 피엘원의 변수들은 C 언어랑 비슷하네요. Automatic 변수, 지역 변수, runtime stack에서 자동으로 메모리 할당하고 반납하는 거. Static 변수, C 언어 static 변수 마찬가지고요. Controlled 변수는 C 언어의 heap 변수네요. Allocate free. 어, 뭐 based 변수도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다양한 형태의 변수들이 존재하죠. 요약해 놓은 거고요. Ada 언어에서는 뭐 또 뭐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죠. Ada는 어, 프로그램의 단위도 조금 달라요. 어, 부프로그램 그냥 함수죠. 어, procedure function들이 여러 개 모여서 패키지를 이루고요. 패키지가 하나 이상 모여서 task를 이루어요. 그러니까 Ada는 기본적으로 어, 규모가 큰 프로그램 작성하는 중심으로 언어가 설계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task 여러 개가 모여서 하나의 전체 시스템을 구성하고요. 그래서 task는 실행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보통 프로그램 짜면 실행 파일 하나를 만드는 게 목적이죠. 근데 Ada는 그게 아니에요. 한 개가 아니라 한 개 이상, 여러 개를 프로그램을 짜서 그 여러 개가 병렬 처리를 하든, 그러니까 동시에 실행되든, 또는 순서대로 파이프라인 형태로 실행되든, 이렇게 훨씬 더 어, 규모가 큰 형태를 지원하고 있어서 그래서 함수, 패키지, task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요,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운영체제를 배우고 있으면 어, task는 프로세스겠네요. 실행 중인 프로그램. 프로세스를 여러 개를 띄우는데 에이다는 기본적으로 프로세스 여러 개를 띄우는데 적합한 형태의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병렬 처리도 어, 쉽게 구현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영역과 scope에 대해서 복습 겸 정리를 했네요.